몇 년 전의 일입니다. 집에 돌아가던 도중 물건을 놓고 왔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회사로 되돌아갔습니다. 늦은 시간이었기에 사무실 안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. 나는 실내에 불을 켜고 내 자리에 앉았지만 그 도중에 갑자기 방 안의 분위기가 싸늘하게 변했습니다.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온도가 확 내려갔다고 할까요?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이상하게 생각한 나는 그 주위를 쓱 둘러보았습니다. 옆에 좁은 책상 밑에 선배 에스씨가 웅크리고 눈을 치켜뜬 채 나를 째려보고 있었습니다. 선배, 왜 그러십니까? 물어도 대답은 없었습니다. 기분이 나빴기 때문에 어서 놓고 온 물건을 가방에 넣고 도망치듯 회사에서 벗어났습니다. 그런데 다음날 회사에 와보니 에스선배의 부고가 도착해 있었습니다. 내가 회사에서 에스선배를 목격하기 한 시간 전에 그는 이미 열차 선로에 투신하여 자살했던 것입니다.